두 번째 만나볼 기센 매물은 강서구 마곡동 신축 업무시설입니다. 5호선 마곡역으로부터 도보로 약 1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으며 대지지분 18제곱미터, 전용면적 81.90제곱미터입니다. 2018년 12월에 준공 예정인 본 매물은 사무실 1실로 구성되어 있으며 총 13층 중 6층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매물의 매매 금액은 약 5억 1,230만 원 예상되며 임대금액은 월세 시 5천에 월 210만 원 예상됩니다. 약 3억 730만 원의 대출이 가능해 실제 투자 금액은 월세 시 1억 5,500만 원 예상됩니다. 강서구 마곡동 신축 업무시설이면 이게 뭐 오피스인가요?
네, 쉽게 말씀드리면 오피스죠.
아, 오피스군요.
네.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이번 매물은 신도시 중에서 첫 손에 꼽히는 신도시죠. 마곡지구 내에 위치해 있는 업무시설, 즉 오피스 매물이 되겠습니다. 이번 매물 근린생활시설과 업무시설이 혼합된 복합시설 내에 위치해 있는 업무시설인데요. 지하에는 넓은 주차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고 1층부터 5층까지는 근린생활시설, 즉 상가가 위치를 하고 있고 6층부터 13층까지는 업무시설로 구성이 된 그 건물 중 6층에 위치해 있는 사무실이 되겠습니다. 이번 매물 역에서 매우 가까운 거리에 위치해 있고 대로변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가시성이 우수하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는 것뿐만 아니라 지하에 법정 주차 대수 150%에 달하는 넓은 주차 공간을 확보하고 있다는 것이 또 가장 큰 장점인데요. 이 사무실을 구하는 수요층은 주차에 대한 부분 신경을 안 쓸 수가 없겠죠. 이번 건물이 주차장이 매우 넓게 지금 확보가 되어 있기 때문에 향후 임대차를 맞추는 부분에서 큰 장점을 가지고 있는 매물이 되겠습니다.
좋습니다. 강서구 마곡동 뭐 설명이 필요 없을 만큼 핫한 지역이었죠. 지금도 마찬가지고요. 입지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이번 매물은 마곡지구의 중심부에 위치해 있는 그 5호선 마곡역에서 도보로 50m가 채 안 되는 초역세권의 매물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역을 중심으로 발전해 나가는 상업시설과 업무시설의 영향을 받아서 향후에 매우 높은 미래가치가 기대가 되고 있는데요. 매물지 주변부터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물지 바로 위쪽으로 도로 하나만 건너게 되면은 신세계백화점과 이마트 등이 포함된 신세계그룹의 쇼핑몰 브랜드죠. 마곡 스타필드가 들어설 예정에 있기 때문에 향후 이를 중심으로 해서 이 지역의 랜드마크로 자리 잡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기 때문에 이를 중심으로 주변 지역의 상권이 매우 크게 확장이 되고 지가 상승을 이끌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또한 그 바로 옆으로는 강서구청과 강서세무서의 이전이 계획이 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그와 관련된 업무시설, 예를 들면 관공서의 이용이 잦은 전문 직종을 위주로 해서 이 주변의 사무실에 대한 수요가 꾸준하게 받쳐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뿐 아니라 이 마곡지구에 현재 많은 대기업들의 입주가 예정이 되어 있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주목을 받고 있는 것이 LG그룹의 LG 사이언스파크가 이번 매물지에서 도보로 불과 300m 거리에 위치를 하게 되죠.
이 대기업이 입주를 하게 되면 주변으로는 그와 관계된 협력업체들이 입주를 하게 됩니다. 따라서 사무실에 대한 수요는 꾸준하게 증가할 수밖에 없게 되겠죠. 하지만 이번 매물지 주변으로 살펴보게 되면 이미 대단지의 아파트들이 자리를 하고 있고 그 외에도 상업시설들이 계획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업무시설이 들어설 땅은 그리 많지 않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무실의 희소성은 더욱더 높이 증가를 하게 되면서 그 가치는 더욱더 크게 상승하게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또한 시선을 조금 더 넓혀서 주변을 살펴보게 되면 서쪽으로는 김포국제공항과 국내 최대 면적의 복합 쇼핑몰인 롯데몰이 위치를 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 롯데몰과 이 마곡지구 내에 상권이 더욱더 큰 시너지 효과를 일으키면서 상권의 확장과 더불어서 지가 상승을 이끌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 공항과 가까운 거리에 위치했기 때문에 업종상 공항의 이용이 잦은 업종들의 이 지역의 사무실에 대한 수요도 매우 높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또한 그 바로 옆쪽으로는 이 마곡지구의 개발에 발맞춰서 방화 재정비 촉진지구의 개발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향후 새롭게 변화하게 될 이 지역의 변화 역시도 이 주변 지역의 상업시설과 업무시설의 가치 변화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게 될 것이라는 점 말씀드리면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아까 일부에서도 이재모 선생님하고 잠깐 그 랜드마크에 대해 얘기했는데 마곡 그 하남 스타필드가 저는 그렇게 누적이 많은 줄 몰랐는데 벌써 1200만 명이 다녀갔답니다. 거기에.
네, 그렇죠. 처음에는 그렇게 아무도 예상을 못했는데 지금은 그 정도로 크게 성장을 했고 이 마곡지구에서도 그 정도 역할을 하면서 충분히 크게 성장해 나갈 걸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못했죠. 그 정도일 줄은. 진입시키는 그 힘이 굉장하겠는데 일단.
네, 그렇죠.
좋습니다. 강서구 마곡동 신축 업무시설 가격은 어떻게 형성되어 있습니까?
네, 마곡지구 업무시설 매매가는 5억 1,230만 원이 되겠습니다. 임대가는 보증금 5천만 원에 월세 210만 원이 예상되고 있는데요. 대출은 약 3억 730만 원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대출금 적절히 활용 시에 실투자금은 1억 5,500만 원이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현재는 이 지역에 아직 대기업들이 입주를 하지 않은 상태죠. 그렇기 때문에 수요도 그리 많지 않고 임대가도 아직은 저렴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올해부터 대기업들의 순차적인 입주가 시작이 되기 때문에 이번 매물이 준공될 시점에는 업무시설이 더욱더 많이 들어선 모습을 보이게 되고 상대적으로 임대가도 더욱더 크게 상승해서 높은 수익률 기대할 수 있는 매물이 되겠습니다.
좋습니다. <clears throat> 강서구 마곡동 신축 업무시설 우리 정병민 팀장이 추천하시는 추천 포인트 한번 들어볼까요?
네, 개발 호재로 이미 많은 분들이 잘 알고 계시겠지만 제2의 강남, 서울의 마지막 신도시 등 화려한 수식어가 끊이지 않는 이 마곡지구의 이야기를 빼놓을 수가 없겠죠. 기존의 신도시들을 살펴보게 되면 크게 성장을 한 신도시가 있는 반면에 그렇지 못하고 분명히 성장은 멈추고만 신도시들도 있습니다. 이러한 신도시들의 차이점을 비교해보면은 그 지역의 업무 기반 시설이 얼마나 갖춰져 있는지가 그 신도시의 성공 여부를 가름하게 되는데요. 이 마곡지구에는 올해부터 2020년까지 약 50여 개의 대기업들의 입주가 예정이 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향후에 단순한 베드타운이 아닌 성공적인 신도시로서의 기반을 마련하게 될 것이란 예측이 지배적이죠.
그리고 대기업뿐만 아니라 그에 따른 수많은 중소기업들의 입주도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향후 사무실에 대한 그 수요는 더욱더 높아져서 이번 매물 역시도 매우 높은 미래가치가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거기에 마곡지구를 중심으로 해서 이 지역의 강서 의료관광특구로 지정이 되었죠. 뉴스나 신문을 통해서 우리나라에 방문하는 외국인 의료 관광객들의 숫자가 꾸준하게 증가하고 있다는 거 소식을 다들 들어보셨을 텐데요. 이 지역 역시 의료관광특구로 지정이 되면서 외국인 방문객들이 계속해서 늘어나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 향후에는 더욱더 크게 증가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를 중심으로 해서 그들을 대상으로 한 상권이 확장되면서 지가 상승을 이끌게 되는 것이고, 외국인 의료 환자들이 더욱더 늘어나게 되면서 병원 시설 역시도 더욱더 크게 증가하게 되겠죠. 그에 따라서 이 병원 시설에 관련이 된 이 병원 시설을 만드는 업종이나 의료 연구기관 등의 사무실에 대한 수요도 꾸준하게 증가하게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매물지 바로 옆쪽에 위치해 있는 방화대로가 향후에 완전한 개통을 앞두고 있죠. 이 방화대로가 현재는 북쪽으로는 2015년 9월에 방화터널이 개통이 되면서 올림픽대로와 바로 연결이 되었지만 남쪽으로는 이 군부대가 위치해 있기 때문에 남쪽으로는 현재 연결이 단절되어 있는 상태죠. 하지만 향후에 이 군부대 이전이 확정이 되면서 방화대로가 2018년도 말에 완전히 개통을 앞두고 있습니다. 대규모의 업무지구가 형성되어 있는 지역들을 살펴보게 되면 대기업이 위치해 있고 그 대기업들을 중심으로 해서 주변 지역과의 교통 접근성이 우수하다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 지역 역시 향후에 대기업들 많이 들어오게 되고 교통 접근성이 강화가 되는데 그러한 업무지구 내에 그 중심부에 이번 매물이 위치해 있기 때문에 향후 매우 높은 미래가치가 예상된다는 점 이번 매물의 추천 포인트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본 매물 마곡 신축 업무시설 우리 관심 갖는 시청자를 위해서 정리와 함께 투자 시 유의사항 짚어주십시오.
네, 마곡지구 업무시설 매매가는 5억 1,230만 원이 되겠습니다. 임대가는 보증금 5천만 원에 월세 210만 원이 예상되고 있는데요. 대출은 약 3억 730만 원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대출 활용 시 실투자금은 1억 5,500만 원이 되겠습니다. 이 어떤 방식의 부동산 투자든 장점과 단점이 공존을 하게 되죠. 주택 투자나 이 상가 투자 같은 경우에는 이미 많은 분들이 그 장단점에 대해서 많이 알고 계시지만 이 업무시설, 즉 사무실 매입을 통해서 월세를 받는 것은 조금은 생소하게 느껴질 수도 있는 부분입니다. 전문가 상담 통해서 정확하게 그 장단점에 대해서 파악하고 투자 계획 세우시길 바란다는 말씀드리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